안녕하세요, 뮹이입니다. 지금 이삿짐 정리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카메라를 켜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뒤에가 오션뷰인데 여기가 다 바다거든요. 근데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밖에 안 보일 것 같아요. 저희가 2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전셋집에서 살다가 이번에 여기 월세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전셋집을 마련을 했고 또 어쩌다가 월세로 이사를 오게 되었는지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떤 분일지는 모르겠어요. 이 도움이 될 얘기는 아니고요. 이렇게 돈이 없어도 전셋집을 구할 수가 있구나. 또 월세가 아닌 전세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조금 경험담식으로 얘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근데 이 영상의 결론은 다시는 전세를 살지 않을 거다라기 때문에 약간 전세에 긍정적이신 분들은 안 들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결혼하고 나서 이사를 총 3번을 했어요. 첫 신혼집으로 이사할 때, 그리고 바닷가 시골로 이사 왔을 때, 그리고 지금 전세 계약이 만료되고 월세집으로 이사 올 때, 요렇게 3번의 이사를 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첫 신혼집을 월세가 아닌 전세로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전세 대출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전세 대출의 이율이 낮았어요. 2% 아니면 3% 정도였기 때문에 월세집으로 이사가서 월세를 내는 것보다 전세 대출에 이자를 갚는 게 더 저렴했어요. 저희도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저희 부부가 모은 돈으로만 집이랑 가전 가구를 장만해야 했기 때문에 여유가 없었어요. 그래서 집을 어떻게 해야 되나, 원룸에 살 수는 없고, 빌라 월세를 가야 되냐, 빌라 전세를 가야 되냐 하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예산이 다 합해도, 이것저것 다 합해도 5천만 원 정도밖에 없었어요. 이 5천만 원으로 경기도에서 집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또 이 5천만 원을 집 구하는 데만 다 쓰는 것도 아니고 가전 가구까지 다 해결을 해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선택지의 폭이 좁았는데, 다행인 거는 그래도 첫 신혼 거주지가 서울과 가까운 경기도가 아니었고 거의 충청도랑 가까운 그 경기도 외곽이어가지고 오래된 주공 아파트 같은 경우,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좀 괜찮았어요. 전세 가격이 막 터무니없을 정도로 높지 않았고, 그렇게 해서 얘가 점점 인사를 해가지고 다시 그래가지고 당시에 또 전세 대출이 90%까지 나왔어요. 90%까지 나와서 1억 5천 전세집이었거든요. 낡은 주공 아파트였는데 1억 5천이었어요, 전세가가. 저희 예산이 턱없이 부족해서 그 집을 계약을 할 수가 없는 금액인데, 1억 5천이라는 금액이 그런 금액인데, 저희 돈 1,500만 원과 그 나머지는 다 대출을 받았어요. 다 전세 대출을 받아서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출받은 90%의 이자를 매달 내면서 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신혼집을 구하게 되었어요. 방 2개가 있는 20평형의 낡은 주공 아파트였는데 지하 주차장이 없어서 주차 전쟁을 매일 벌여야 했어요. 그래도 꽤 만족스럽게 살았습니다. 왜냐면은 20평이라 그래도 지금 20평 아파트랑 예전 20평 아파트랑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옛날에 막 20년 전에 지어진 아파트여서 20평형인데도 너무 넓게 잘 빠진 거예요. 베란다를 트지도 않았는데 너무 잘 빠졌고 모두 놀러 와가지고 이게 20평이 맞냐고 너무 잘 빠졌다고. 그래서 공간도 되게 활용을 잘하고 썼고 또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는 햇빛이 너무 잘 들었어요. 햇빛이 너무 잘 들어서 베란다에서 빨래를 말라도 뽀송하게 너무 잘 마르고 화초를 키워도 화초들도 되게 잘 자랐거든요. 그렇게 해서 첫 집에 대한 그 첫 전셋집에 대한 기억이 되게 좋았어요. 집주인분도 도배장판 이런 거에 돈도 보태주시기도 하고 집주인분에 대한 나쁜 기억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더 그 전셋집이 기억에 좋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때 갚은 대출 이자 금액이 매달 30만 원 초중반대였어요. 그래서 같은 아파트여도 월세로 사는 것보다 그렇게 전세 대출 이자를 갚으면서 사는 게 더 저렴했고 심지어는 원룸이나 빌라의 월세 가격보다도 더 저렴하게 아파트에서 거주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관리비까지 이 금액을 합해도 매달 나가는 금액이 저희 집 가계에 그렇게 크게 위협을 받을 만한 금액은 아니었어요.
저금을 많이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게 생계에 위협을 받을 만한 정도는 아니어서 괜찮았고요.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월세로 시작하는 것보다 전세 대출 받아서 이렇게 전세로 시작하는 게 신혼부부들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고, 90%의 대출이 있긴 하지만 어차피 그렇게 전세를 빠질 때 집주인한테 되돌려 받을 금액이고 매달 매달 나가는 이자가 다른 집에 월세로 사는 것보다 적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저는 기숙사 생활 아니면 원룸 월세로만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전세 계약을 할 수 있구나, 이렇게 전세 계약을 하면은 월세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더 괜찮은 조건의 집에서 거주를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 전세 제도가 굉장히 사회초년생들, 신혼부부들한테 엄청 고마운 제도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전세 제도가 아니라 전세 대출 제도에 대해, 이렇게 대출을 받아서 이 정도 금액의 이자를 지불하면 월세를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집에서 몇 개월을 살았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사를 하게 돼서 전세 만기를 채우지 못하고 중간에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 신혼집에서 그랬던 것처럼 월세로 들어갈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고요. 예산에 맞는 전셋집을 찾아다녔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전세집이 1억 5천이었고 90%의 대출을 받았으니까 그거랑 비슷한 예산으로 전셋집을 찾아다녔어요. 경기도에서 신혼집을 구했을 때는 예산에 맞는 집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겨우겨우 그 오래된 주공 아파트를 계약해서 살았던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로 오니까, 여기가 시골 바닷가 마을이라서 여기로 오니까 같은 금액에도 평수가 확 달라지더라고요. 20평에 살았다면 30평에 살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평수가 달라졌고, 그런데 여기가 시골인데 관광지다 보니까 저렴하지는 않았어요. 평수가 달라지긴 했지만 집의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았고, 저희가 이사를 오긴 와야 되는데 일을 계속 경기도에서 하고 있다 보니까 주말에만 집을 보러 다녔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집을 보진 못했고 그 시기에 매물이 나와 있고 우리가 들어갈 날짜에 입주가 가능한 집들만 보러 다녔기 때문에 선택지가 굉장히 좁았어요. 저희가 또 거기가 관광지다 보니까 우리 손님도 많이 놀러 올 것 같다. 우리 손님도 많이 놀러 올 테니까 좁은 집보다는 넓은 집이 좋겠다. 방이 많아서 손님들이 편하게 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집을 보러 다녔어요. 그렇게 방 3개짜리 넓은 집을 보러 다니다가 예산을 초과하는 신축 아파트를 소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계속 마음에 안 드는 집만 보다가 깨끗한 신축 아파트를 보니까 바로 마음에 들어서 다른 집들이 눈에 보이지 않더라고요. 지금 예산에 5천만 원만 추가하면은 34평의 넓은 신축 아파트를 계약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 5천만 원이 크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갖고 있는 금액은 정말 소액인데 대출 받을 거를 이제 생각하면서 대출 이자를 얼마 내면 괜찮을 거야 이렇게 대출 이자만 계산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갖고 있는 돈은 실제적으로 저희가 갖고 있는 돈은 턱없이 부족한 월세 보증금도 안 되는 금액인데 어차피 전세 대출 받을 거니까 괜찮아 하면서 예산이 훌쩍 뛰어넘는 아파트도 고려를 하게 된 거죠. 예산이 부족한 상황이었지만 일단 어차피 전세 대출을 받을 거니까 모았던 돈을 좀 더 보태서 계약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첫 번째 전세집에서는 전세 대출이 90%까지 나와가지고 저희 돈은 1,500만 원밖에 안 들었는데 이제 이 아파트는 80%밖에 대출이 안 돼서 저희 돈도 더 많이 들고 또 대출받는 금액도 훨씬 많게 되었어요. 계약 당시인 2년 전에는 전세 대출 이자가 한 3%? 4% 정도였어요. 그래서 총 1억 6천을 대출받았는데 매달 대출 이자 값으로 40만 원 중반, 50만 원 초반 이렇게 냈던 것 같아요. 같은 아파트의 월세가 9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월세보다는 전세대출 이자를 내는 게 낫다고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리 낡은 아파트여도 월세가 50, 60 정도 하니까 그렇게 그런 아파트를 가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신축 아파트를 이렇게 대출이자를 내면서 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심지어는 집값이 계속 오르면서 전세값도 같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희는 저렴한 가격에 전세를 잘 들어갔다고 좋아했어요. 같은 아파트에서 저희 집이 가장 전세 가격이 저렴했거든요. 계약하고 입주를 하고 나서 집주인은 계약서에 특약으로 명시되어 있었던 에어컨 설치해주기와 중문 달아주기를 집값이 올랐는데 자기들이 왜 해줘야 하냐며 저렴한 전세가로 들어온 너네가 더 이득이라면서 계약서에 있는 계약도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안 지켜버리더라고요. 그렇게 적반하장으로 나와버려도 세입자가 집주인한테 요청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부동산에서도 어쩔 수 없다고, 이런 걸로는 소송 같은 것도 못한다고, 나중에 잘 나가려면 집주인이랑 싸울 필요가 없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건 이후로는 집주인에 대한 신뢰가 떨어져서 이 집에서는 계약 연장을 하지 않고 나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무 일 없이 살다가 어느 순간부터 전세대출 금리가 슬슬 오르더니 어느새 처음 냈던 이자의 2배를 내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관리비까지 합해도 60만 원대여서 괜찮았는데 나중에는 거의 100만 원을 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월세보다 전세대출의 이자를 내는 게 더 부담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평범한 집주인을 만났을 때는 느끼지 못했는데 못된 집주인을 만나보니까 우리 돈으로 본인은 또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되게 화가 나는 거예요. 본인이 집 계약 날까지 잔금을 치르지 못해서 저렴하게 전세가를 내놨으면서 우리 보고는 집값이 올랐는데 너네 전세는 저렴하니까 특약으로 계약서에 써놓은 계약을 못 지키겠다, 배째라 라는 식으로 나오니까 우리 돈도 4천만 원이나 들어가고 대출도 1억 6천만 원이나 받아서 이 집주인이 집을 계약할 수 있게 도와준 꼴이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집주인이 그때 당시에도 신용이 좀 안 좋아서 대출을 못 받았던 걸로 못 받았을 것 같아요. 지금도 약간 그런 시기여가지고 지금 문제가 있긴 한데, 그래가지고 전세를 내놔서 그 돈으로 이제 집의 계약금을 냈었던 거죠. 저희는 그 집주인이 신용불량자여서 대출을 못 받아서 전세를 그렇게 저렴하게 내놨을 거란 생각은 못 하잖아요.
하여튼 그렇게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지막에는. 그래서 그때 이제 전세 제도를 비판하는, 전세 살지 말라는 그런 영상을 좀 많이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세로 들어간 집은 그 돈이 집주인의 투자금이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우리 돈은 원금만 보장받는데 심지어 보장 못 받을 위험도 있는데 우리 돈으로 집주인은 수익을 올린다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전세 제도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월세도 똑같지만 월세 보증금과 전세 보증금은 거의 20배 차이가 나니까 굳이 다시 전세로 집을 얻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월세로 들어간 다음에 그 나머지 돈으로 우리도 어떤 투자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더더욱 전세를 다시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는 2년 동안의 전세 계약을 만료하고 월세집을 찾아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집을 구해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사 온 지 4일째인데 아직까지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고요. 집주인은 다음 세입자가 들어와야 돈을 돌려줄 수 있다고 하는 상황입니다. 집주인은 지금 신용불량자라서 전세 반환 대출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고, 오로지 그 다음 세입자가 들어와야지만 저희 전세금을 줄 수 있다고 하는 상황이고요. 정말 속이 터지는 몇 주였고, 속이 터지는 상황 속에서도 우울해지지 않으려고 좀 열심히 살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다행인 거는 이렇게 속이 터지는 상황 속에서도 이사온 집의 경치가 너무 좋고요. 이렇게 비싸게 팔리는 오션뷰 아파트보다 훨씬 좋고, 집주인분은 이사하느라 끼니도 못 챙겨 먹는 저희를 위해서 밥도 차려주시고, 이 집에 머물렀던 사람들이 모두 자기 집을 얻어서 나갔다, 모두 잘 돼서 나갔다는 긍정적인 말도 해주시면서 젊은 사람들이 잘 살고 이 집을 나갔으면 좋겠다는 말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긍정적인 기운이 저희 부부에게도 닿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아끼고 저축하며 자가 마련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전세금을 못 돌려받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는 이번 생에는 전세는 없다를 외치고 있고요. 월세 다음에는 전세가 아닌 자가로 가려고 열심히 노력해보려고 합니다.